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같이 문제 풀어볼 이수천입니다. 자, 우리 첫 시간입니다. 먼저 사회복지 실천과 인행사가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그리고 정신분석 이론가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문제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입니다. 인간 발달에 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 인간 발달에 대한 문제입니다. 인간 발달에 대한 기본적인 그런 방향성 같은 것들을 여러분 이제 머릿속에 많이 들어 있을 텐데 하나씩 보죠. 발달은 유전과 환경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그렇죠. 유전적인 요인도 있고 환경적인 요인도 있죠. 맞습니다. 발달은 전 생애에 걸쳐서 이루어진다. 예, 맞지요. 발달이 멈춰 있는 사람은 없지요. 그래서 전 생애를 거쳐서 발달이 이루어지고 전 생애마다 발달 과업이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3번 발달에는 결정적 시기가 있어 그 시기가 지나면 고른 발달에 영향을 끼친다. 예, 에릭슨이 점성이론이라는 것을 이야기했죠. 점성론이라는 건 무엇입니까? 예, 발달이 이루어갈 때마다 그 이전 단계의 발달을 통해서 다음 단계가 발달되어지는데, 예, 그 이전 단계에서 발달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다음 단계도 발달이 어렵다라는 게 점성론이죠. 따라서 결정적 시기에 이루어야 할 일들을 이루지 못하면, 예, 그 다음 발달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정적 시기가 있다라는 것도 맞고요. 그것이 지나면 고른 발달에 영향을 끼치게 된다라는 것도 맞습니다. 자, 3번에 발달에는 일정한 방향이 있다. 그렇습니다. 발달해 나가는 데는 일정한 방향성을 가지고 발달해 나간다라는 것, 이것도 여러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발달은 연속적 과정이며, 여기까지만 이야기하면은 연속적 과정이라는 말은 맞는 말이죠. 그런데 그 다음 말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속도는 항상 일정하다. 벌써 여러분 3번 지문하고 같이 봤을 때에 결정적 시기가 있는 거하고 그 속도가 항상 일정하다라는 것 같이 보면은 예, 뭔가 상충되는 모습이 있죠. 예, 발달의 그 시기는 시기마다 어떤 똑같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어떤 시기에는 빠르게 지나가기도 하고 어떤 시기는 잠깐 길게 지나가기도 하고, 예, 그 속도라는 것은 일정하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것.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2번 문제입니다. 다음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옳은 것을 전부 다 고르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맞는지 틀리는지 우리가 체크를 한번 해 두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성장은 주로 유전인자가 지니고 있는 정보에 따라 나타나는 변화를 의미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성장이라는 것, 여러분 이 성장의 개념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 문제를 풀 때 발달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조금 이야기해야 됩니다. 자, 성장이라는 것은 정리를 할 때 어떻게 정리를 하신가면은 사이즈의 변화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키가 크는 것, 사이즈의 변화잖아요. 이런 게 성장입니다. 성숙을 이야기할 때는, 성숙은 뭐예요? 성숙은 유전적인 변화가 이루어질 때 성숙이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 놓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또 이 인간 발달에 있어서 학습이라는 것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학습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훈련되어지는 것, 또 교육되어지는 것, 이러한 것이 있으면 학습이라고 이렇게 연결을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거와 이제 더불어서 이 전체를 이야기할 수 있는 어떤 발달이라는 이 개념을 가질 때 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야 할 것은 발달은 전 생애적으로 이루어진다. 앞선 문제에서 풀어본 것이기도 하죠. 자, 이러한 어떤 그 구조를 가지고 있으면은 문제를 푸는데 한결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구조를 놓고 본다면은, 자, 첫 번째 성장은 주로 유전인자가 지니고 있는 정보에 따라 나타나는 변화를 의미한다. 그냥 읽어볼 때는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성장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성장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사이즈에 커지는 것, 키가 크는 것, 이런 것에 따라서 변화되어지는 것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성숙하고 성장하고 구분할 수 있느냐라는 이것을 물어보는 것이죠. 예, 저기서 유전인자라는 말과 성숙이라는 말이 매치가 되지 않죠. 예, 가번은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가번은 이제 틀렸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놓고요. 자, 나번. 학습은 훈련 과정을 통하여 행동이 변화하는 과정을 의미한다. 여기 보십시오. 학습은 어떤 것들이 나와요? 훈련이나 교육이나 이런 것이 이루어질 때 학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따라서 나번 지문은 예, 맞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정리해 둘 수가 있겠습니다. 3번 보도록 하죠. 성숙은 성숙이라고 나왔으니까 뭐라고 우리가 연결해 봐야 돼요? 사이즈라 그랬잖아요. 키가 크는 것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쉬워요. 성숙은 유전자죠. 성장이 사이즈고 성숙은 유전적인 걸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란 말이죠. 그렇다 그러면은 성숙 나왔으면 유전이 나와야 되는데 신체의 크기, 근육의 세기, 어떤 양적 증가. 예, 사이즈라는 게 바로 이제 양적 증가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양적 증가. 이거는 바로 성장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 이 다번은 틀린 것이죠. 그럼 다번은 지워놓고요. 자, 라번. 발달은 유기체가 생활하는 동안의 모든 변화를 의미한다. 여기서 예, 유기체가 생활하는 동안에 일어나는 모든 변화가 발달이다. 발달은 전생애적으로 일어나고 모든 변화를 다 포괄한다라는 것 맞습니다. 라번이죠. 그러면 정답이 어떻게 됩니까? 예, 나와 라가 있는 것, 예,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